네, 안녕하십니까. 부산, 예, 부산, 울산, 예, 거제, 통영, 예, 창원, 예, 싱글 동호회, 봉주르 싱글 동호회 10년째 진행하고 있는 봉주르 싱글 동호회 회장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나와서 이렇게 말씀을 전달을 드리려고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됐습니다. 10년째 모임을 진행을 하고 있고, 부산, 울산, 창원, 거제, 뭐 이런 여러 통영 뭐 이런 데서 이제 외로움을 호소하시는, 진짜 핫한 모임이 어딜까, 신분이 정확한 곳이 어딜까, 예, 이런 곳을 검색하시다가 봉주르 싱글 동호회를 네이버나 유튜브에 검색하셔서 이렇게 나오신 분들은 너무나 좋은 일을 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는 매달 한 번, 예, 부산에서 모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서면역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나오시면 1부 식사, 2부에 거기 오신 분들, 수많은 분들과 대화 창구를 마련해서 1대1로 모임을 진행하고 있고요. 시간 절약, 경비 절약, 그 다음에 건전하게 혼인관계 증명서를 동사무소에 증명하셔서 나오셔서 입증하시고, 예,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생 가입비 한 번만 내시면 영원히, 예, 평생 회원이 될 수가 있으시고 전국 어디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비는 저렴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골프 회원, 사이클 회원, 여행 회원, 그다음에 산악 회원 이런 분들이 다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나오셔서 많은 활동하셔서 처음에는 친구부터, 그 다음에 연인, 배우자, 예, 탐색이 끝나시면 서로 간에 이제 다 성인이시기 때문에 거기에서 뭔가 결정사가 나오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매달 한번 진행을 하는데 저희는 어떤 광고를 통하지 않고 이분들이 너무 건전하시다 보니까, 심지가 좋으신 분들만 나오시다 보니까 추천을 많이 해주셔서 이렇게 나오셔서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이제 정보는 이 밑에 하단에 창구가 다 있습니다. 댓글란에 보시고 이렇게 나오시면 접수하시고 나오시면 되겠고요. 의문사항이나 기타 보충 설명은 유튜브를 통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기회에 또 한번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